오른쪽 그림에서 O는 삼각형의 외심이다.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죠? 요거 이등변, 여기 이등변, 여기 이등변이 되겠어요. X각의 크기를 구해달라. 자, 그리고요. 여기가 X, X고요. 이등변이라서 여기가 X, X고요. 여기가 32, 32가 되겠죠? 이등변이라서 요각은 뭐예요? 46도가 돼요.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고 X, 여기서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고 32, 46, 46 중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세 개를 더하면 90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A, B, C를 모두 더하면 A, B, C를 모두 더하면 180이 되는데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한 거니까 90이 되겠죠. X 더하기 요거 더해주면 78은 90이 돼서 X는 12가 되겠습니다.